안녕하세요 여러분, 소혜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바디워시 제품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요. 그럼 지금부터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로는 비욘드 제품. 세 가지 제품 중에서는 향이 제일 진하고 화이트 머스크 향이 나는 향 같아요. 두 번째로는 치노시오야에서 나온 바디 클렌저인데요. 굉장히 시원한 풀냄새가 나고 향 같은 경우에는 인위적이지 않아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순한 냄새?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닥터자르트 제품. 이 향 같은 경우에는 거의 향이 나지 않아요. 무향? 그래서 강한 향이나 인위적인 향을 싫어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첫 번째로는 비욘드 제품인데요. 비욘드 제품은 용량이 두 가지가 있어요. 250, 450 제품이 있고 보습력은 굉장히 좋은 편인 것 같고 씻고 나면 피부결을 매끈하게 정돈해주는 느낌을 받아봤어요, 저는. 그리고 건조한 계절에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두 번째로는 치노시오야 제품. 보시는 것과 같이 용량이 굉장히 커요. 1000ml 정도 되는 것 같고 가격대는 한 3만원 후반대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아무래도 트러블 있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팔이나 다리, 가슴 등 이런 여드름 나는 부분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사용하기 좋은 제품인 것 같고 특히나 이런 여름철에 아무래도 사용하시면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. 자, 세 번째로는 닥터자르트 제품인데요. 디자인 자체가 앙증맞고 유니크한 느낌이에요. 근데 아쉬운 거는 크기도 앙증맞다는 거? 그리고 보습력을 중점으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씻고 나오면 피부에 윤기가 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이 제품 또한 건조한 계절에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을 소개해드려봤는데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세 가지 제품 중에 이 치노시오야 제품이 제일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아무래도 풀향이 나서 좀 시원한 느낌? 그리고 요새 같은 이런 더워지는 계절에 이런 트러블이 많이 나기 때문에 산뜻한 제품을 주위로 찾고 있어요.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시길 추천해드려요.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